안녕하세요. 대박난박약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코스닥과 거래소 중에서 제가 한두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나름대로 신중함을 기하고 여러분들에게 발표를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도 그 손절 원칙이라든가 여러가지 사항을 잘 준수해 가면서 한번 시장 참여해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종목은 지금 현재 그 주가가 밑에서 뜨고 있기 때문에 21선을 돌파한 종목들은 상당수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이 보면 5일선이 그 60일선을 돌파할 때도 굉장한 시세가 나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. 즉 5일선이 60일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분출할 때 그 시세가 분출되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말하자면 그런 것을 예시를 몇 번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에게 꼭 주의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5일선이 60일선을 뚫었다고 해서 모든 그 주가가 가는 건 아닙니다만은 제가 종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종목은 파인텍이라고 하는 종목인데요. 이 5일선이 보면은 이 장기 이평선은 위에가 있습니다만은 이 5일선이 60일선과 모든 이평선이 군집해 있을 때 이것을 강력하게 뚫으면서 거래가 엄청나게 분출을 했습니다. 즉 말하자면 한 700여만 주가 분출을 했는데요. 없던 거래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때부터 주시를 했는데 이때 그 주가 흐름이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단순만에 엄청나게 솟아버렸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하나 이제 보여드리고, 요새 그 S맥이란 그 주식이 있는데요. 자, S맥은 우리가 보시면 알다시피, 즉 말하자면 디데이가 이겁니다. 요새 보면은 한번 죽였다가 요 날인데요. 모든 이평선을 뚫었습니다. 즉 5일선이 60일선을 감싸고 있다가 여기서 한 번에 뚫어버렸습니다. 거래가 실면서 이날 거래가 한 700만 주, 아, 6천만 주군요. 6천만 주. 대단합니다. 이 S맥이라는 주식이 한 6천만 주를 이상 동원하면서 이날 뚫어버렸는데요. 이날 다음부터 주가 흐름을 보시면 뚫었다고 바로 가는 건 아니지만 한 최소한도 60일선은 무너지지 않고 있죠. 며칠 동안 하다가 이렇게 솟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긴데요. 다음 주에도 이런 그 주식은 상당히 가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조정 받다가 가다가 이런 식으로 하겠죠. 한번 좀 잘 보시고, 그 다음에 에이텍입니다. 에이텍. 에이텍은 이날이죠. 이날. 여러분들이 이날인데 모든 말하자면 이평선을 우리가 이날 뚫었습니다. 이날 뚫었는데요. 여기서 주가 흐름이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. 여기 이제 거래량이 또 실렸어요. 올라가면서. 그렇기 때문에 양음양으로 패턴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KG 모빌리언스. KG 모빌리언스는 한 3일 전에 벌써 이렇게 60일선을 강력하게 모든 이평선을 뚫었습니다. 그래서 이 또한 이것도 상당히 주시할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여러분들이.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. 데이터 솔루션은 이게 점상으로 뚫었는데요. 한번 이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음봉이고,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여기서 거래가 좀 줄어들고 어떤 그 조정 기미가 보이면 60일선 그 부분에서 여기까지는 오들 건 아닙니다만은 이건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야 됩니다. 사실은. 근데 밑꼬리가 좀 달렸죠. 이 주가가 강력하게 가려면 이 여기 선을 깨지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한번 시장 참여자들께서 한번 보시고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. 데이터 솔루션. 그 다음에 이제 아난티라고 하는 종목인데요. 이 아난티는 벌써부터 이날 벌써 60일선을 뚫었죠. 이날 그 60일선을 뚫어가지고 하나 캔들을 만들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옆으로 쭉 쓰고 있습니다. 이건 쭉 쓰고 있는데 저도 이 주식을 지금 봅니다만은 상당히 강합니다. 이게 강하고 옆으로 대롱대롱하니 이게 지금 대롱대롱 대롱대롱 그 주식이죠. 어떻게 보면. 그래서 지금 떨어지지 않는데 지금 20일선이 너무나 이게 크기 때문에 오더라까 지금 약간 기다리는 것 같은데 그 이전에도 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식도 한번 우리가 유심히 볼 주식입니다. 대북 관련 뭐 그런 거가 다음 주에 좀 발표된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유심 있게 볼 주식입니다.
그래서 또는 그 디알텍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는데요. 디알텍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여기서 60일선을 이 주식도 그 5일선이 그 60일선을 강력하게 감싸면서 뚫었어요. 다음날 뚫어가지고 이날 매미행이 나왔는데 요것도 지금 우리가 유심히 볼 차례입니다. 5일선을 지지하고 주가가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했고요. 자, 그러면 먼저 드림텍이라는 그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드림텍은 그 거래소 종목인데요. 이 재무구조가 굉장히 튼튼하고 전기전자로서 그 주로 그 중형주입니다. 거래소 중형주인데요. 이 주식이 지금 전에 그 60일선을 5일선이 돌파하면서 강력하게 거래가 분출했습니다. 그 뒤로도 계속 분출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높은 그 이평선, 맨 위에 있는 이평선 241선은 201선은 뚫지를 못했습니다만 상당히 말하자면 힘이 좋습니다. 힘이 좋고 지금 현재 한 400여만 주 거래가 되는데요. 이 드림텍을 그 유심히 보시면 이 앞으로 이 주식이 여기서 좀 솟았다가 산을 두세 개 만들고 산을 두세 개 만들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하나의 그 어떤 그 눌림목 찬스까지 우리가 노려볼 만한 종목이지 않겠느냐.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일단 한번 지금 6,000원대인데요. 한 8, 9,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보는데 이 8, 9,000원 정도까지 갔다가 다시 5,000원대나 4,000원대로 온다면은 그때는 눌림목 찬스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런 걸 예상을 하고 이 드림텍을 한번 제가 선정을 하는데요. 일주일에 두 종목 정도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야심차게 한번 종목을 선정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이 만든 그 종목이 제가 드림텍인데요. 이 드림텍을 한번 다음 주에 유심히 보시고 매매를 하고요. 솔직히 여러분들이 그 댓글에서 보면은 그 어떤 손절매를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 그 5일선이 지금 121선을 지금 돌파를 하고 200일선까지 돌파를 했는데요. 저는 이 손절매 원칙을 이 5일선이 뚫으려고 하는 그 200일선 라인, 이 200일선 라인을 갖다가 저희가 지금 손절을 그 원칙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맨 위에 있는 200일선이 말하자면 무너지면, 올라갔다 무너지면은 그거 손절하는 것을 원칙으로, 200일선이 무너지지 않으면 손절을 하지 않고 계속 대기, 보유하고 한번 매매를 임했으면 하고요. 이미 60일선을 넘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잘 대처해가지고 한번 매매를 임하셨으면 합니다. 아마 저도 이 종목을 앞으로 그 주식 잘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다음 주 정도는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까 합니다. 이게 우리가 그 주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주봉도 상당히 양호합니다. 양호하고 지금 이게 2019년에 그 상장된 회사인데요. 상장된 회사가 5년 이내에서 큰 시세를 한번 나는 것이 보통 많은 그 시세를 내는데요. 지금 이것은 그 시세를 내지를 않고 계속해서 조정을 받았던 그 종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그 옴니텔이라는 그 종목인데요. 옴니텔 종목은 아직 60일선과 모든 이평선을 뚫지를 못했는데 이날 거래가 지금 한 300만 주 이상 터졌습니다. 그래서 없던 거래가 생성이 되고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한번 이번에 꼭 소개를 해 드리는데요. 5일선이 모든 이평선을 만에 하나 이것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상승을 한다면 모두 뚫고 좋은 상승을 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이 종목을 매매하는데 손절 원칙은, 즉 말하자면 손절 원칙은 1460원 정도, 1460원 정도가 무너지면은 거기서 손절 원칙을 한번 지키는 걸로 하고요. 여러분들이 그 매매에 한번 임해 주시면 합니다. 그리고 이 종목을 저희가 지금 이 주봉이나 그 월봉 차트로 보시면 정말로 바닥에서 기고 있습니다. 바닥에서 인자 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종목은 많이 오른 종목은 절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바닥에서 뜨는 종목, 저는 그 바닥에서 뜨는 종목, 그 다음에 거래가 처음에 뭔가 실렸던 종목으로 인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유심히 보시고 한번 잘 동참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 옴니텔 또한 산을 한 두세 개 정도 만든 다음에 눌림목 찬스까지 우리는 한번 노려보자. 이 고점에서 한 2,500원 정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우리가 이 주식 같으면은 이 고점이 1920원입니다. 1920원. 이 보면 이 고점이 그 요사의 고점은 1920원이고 뭐 고점은 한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 2,500원, 2,500원 정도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고요. 거기에서 다시 눌림목이 와가지고 2차, 3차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의 하나의 어떤 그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옴니텔을 말씀드리는데 이 옴니텔이 지금 주가가 너무나도 그 바닥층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. 바닥층에 있고 그래서 한번 오늘 그 두 가지, 코스닥에서는 옴니텔, 거래소에서는 드림텍 이 두 가지를 한번 선정해 보고요. 제가 일주일에 두 종목 정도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히든카드 정도로 해서 한번 앞으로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좀 뭐랄까 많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 나름대로는 심혈을 기울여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살펴보고 여러분들이 매매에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손절 라인, 특히 손절 라인은 아까 말씀했다시피 그 손절 라인을 잘 지켜주시고 그러면 큰 부담이 없겠다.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 주를 기대해 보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